이번 시간에 우리 기본 모의고사 십 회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이요. 문제 일 번 보니까 이제 디비 구축하고 총 삼십 점이 배점이 되어 있죠. 자, 우리 여기 디비 구축 문제 보게 되면 총 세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일 번 문제가 이제 테이블을 완성시키는 그 문제가 나왔고, 우리 이 번 문제가 우리가 관계를 설정하는 그 문제가 나왔고, 우리 삼 번 문제가 이제 우리 엑셀 파일을 연결하는 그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이 세 문제를 우리 액세스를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일 번 문제요. 일 번 문제 보니까 이제 항공사를 이용하는 고객을 이제 파악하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구축을 했대요. 다음 지시사항에 따라서 고객 현황이라는 그 테이블을 완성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 고객 현황이라는 테이블이 지금 이곳에 있죠. 그때 이제 동그라미 일 번 문제요. 동그라미 일 번 문제 보면 고객 코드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 그 필드를 우리 기본키로 설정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 보니까 지시사항이 총 두 가지가 나왔죠. 여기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고객 코드요. 고객 코드라는 그 필드를 기본키로 이제 설정하게 되면 다음 같은 이제 오류가, 오류가 이제 발생을 한대요. 이걸 이제 해결한 다음에 기본키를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어요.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인덱스 기본키 또는 관계에서 중복된 값을 만들었기 때문에 테이블에 이제 요청한 그 변경사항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렇게 써져 있어요. 그 얘기는 중복된 그 데이터가 있다라는 그 얘기예요. 그러면 중복값이 없게 그렇게 이제 우리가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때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고객 코드라는 그 필드에 중복 데이터, 중복 데이터를 조회한 후에 마지막 레코드에 고객 코드, 고객 코드의 필드 값을 에어 빼기 삼십 이렇게 이제 변경해라. 그렇게 나왔어요. 그때 이제 중복 데이터 검색 쿼리의 이름은 중복 데이터로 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중복 데이터를 우리가 검색을 할 때 그때 이제 쿼리, 쿼리를 이제 만들어서 하라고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쿼리를 만들 건데 중복된 데이터를 우리가 조회를 할 때는 우리가 만들기, 만들기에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쿼리 마법사 요걸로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쿼리 마법사라는 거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 주고요. 그때 우리는 중복 데이터 검색 쿼리 마법사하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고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눌러주면 돼요. 눌렀더니 지금처럼 어떤 테이블이나 쿼리에서 중복 필드 값을 찾겠냐 그렇게 이제 물어봐요. 우리는 지금 이제 고객 현황이라는 그 테이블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고객 현황이다. 요 테이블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우리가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면 되겠죠. 해서 다음이요. 다음 버튼 눌렀더니 어떤 필드에 중복된 데이터가 있냐 그거 이제 물어봐요. 어떤 필드 가지고 할 건지 그거 이제 물어보는데 우리는 지금 고객 코드라는 그 필드를 가지고 기본키를 설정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고객 코드를 가지고 하겠다. 해서 고객 코드 여기서 이제 더블 클릭이요. 더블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중복된 데이터를 이제 찾을 그 필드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면 되겠죠. 다음 버튼 눌렀더니 쿼리를 사용해서 중복값과 함께 필드를, 필드를 이제 표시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물어봐요.
우리는 이 중복된 데이터를 이제 검색을 할 때 모든 데이터, 모든 필드를 이제 전부 다 이제 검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객명에서 더블 클릭, 연락처에서 더블 클릭, 성별에서 더블 클릭, 탑승 횟수 더블 클릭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싹 다 이제 오른쪽으로 다 넘겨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다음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지금처럼 쿼리 이름을 입력해라 그렇게 떠요. 그때 문제에서 그 쿼리 이름은, 쿼리의 이름은 중복 데이터로 해라 그렇게 나왔죠. 그럼 이제 우리가 쿼리 이름에다가 중복 데이터, 중복이라고 써주고 그리고 한 칸 띄고 데이터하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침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돼요. 해서 마침이요. 마침 버튼 눌렀더니 중복된 데이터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있대요. 이 두 개가 각각 고객명은 이간우, 유영호래요. 그리고 연락처하고 성별하고 탑승 횟수도 이렇게 쭉쭉쭉 떴습니다. 그때 우리가 중복된 그 데이터를 조회한 다음에 마지막 레코드요. 마지막 레코드 그러면 지금 요 데이터, 유영호의 데이터를 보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데이터에 고객 코드의 필드 값을 에어 삼십으로 변경하라 그랬죠. 그러면 지금 이곳에 에어 이십구하고 써 있으니까 요것만 이제 삼십으로 이렇게 이제 변경을 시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것만 이렇게 이제 변경을 시켜주면 지금 우리의 고객 현황이라는 그 테이블에는 이제 중복된 데이터가 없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거를 이제 저장시켜 놓고 기본키, 기본키만 이제 설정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닫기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 현황이라는 거 요거 이제 더블 클릭 한번 해보자고요. 더블 클릭해서 보니까 지금 고객 코드가 에어 공일 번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나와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검색을 했을 때 에어 이십구 번이었죠. 지금 여기 보니까 에어 이십구 번 하고 이렇게 써져 있고 우리 유영호의 그 데이터를 보니까 에어 삼십으로 이렇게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복된 데이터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제 기본키만 설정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디자인 보기 클릭이요. 클릭한 다음에 이 고객 코드라는 요 필드를 선택해 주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본키로 설정할 거니까 기본키 요 아이콘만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지금처럼 열쇠 모양의 그림이 이렇게 이제 붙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기본키를 설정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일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 문제 보니까 고객명이라는 그 필드에 대해서 중복된 그 값이 입력이 될 수 있도록 인덱스를 이제 설정을 하래요. 그리고 이 고객명은 반드시 이제 입력이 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중복된 값이 입력이 될 수 있게 문제에서 인덱스를 설정하라고 나왔고 반드시 값이 입력이 되게 해주려면 우리가 이제 필수 속성을 얘로 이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고객명이라는 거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고요. 이 아래쪽에 보게 되면 인덱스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오로 되어 있는데 얘가 이제 중복된 값이 입력이 될 수 있게 우리가 얘 중복 가능 요거 이제 클릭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그때 이제 필수 속성이요. 필수가 지금 아니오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이제 예, 예로 이렇게 이제 변경을 시켜주면 됩니다. 해서 필수 속성을 예로 바꿔주고 인덱스는 중복 가능 요걸로 이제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우리 동그라미 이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 보니까 연락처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 자, 지금 연락처 필드가 지금 이곳에 있죠. 자, 이 필드 일단 먼저 선택을 해주고 이곳에는 일, 이, 삼 빼기 일, 이, 삼, 사 빼기 일, 이, 삼, 사 이런 형식으로 입력이 되도록 입력 마스크, 입력 마스크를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중간에 들어있는 이런 이제 하이픈, 하이픈 기호도 함께 이제 저장이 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래요. 그리고 자료를 입력할 때 화면에 표시되는 그 기호요. 화면에 표시되는 그 기호는 샵, 샵으로 이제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곳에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그렇게 이제 숫자 값이 들어가는데 그런 숫자 입력은 영부터 구까지 그 숫자와 공백만 입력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럼 그때 이제 우리가 입력 마스크를 설정할 때 그때 이제 맨 앞에다가 맨 앞에다가 이제 사용자, 사용자 지정 기호, 지정 기호를 앞에다가 써주고 세미콜론 찍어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위치에는 데이터를 이제 중간에 이제 입력할 때 지금 이렇게 이제 하이픈 기호도 함께 저장하라 그랬죠. 이런 기호를 함께 저장할 거야 아니면 데이터만 저장할 거야. 그 저장 방식, 저장 방식 그거 이제 우리가 찍어주는 거죠. 그리고 세미콜론 찍어주고 그리고 세 번째 그 위치에다가는 입력될 그 자리에다가 표시할 그 문자요. 입력될 자리 표시할 문자요. 표시 문자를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이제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여기 이제 사용자 지정 기호를 먼저 써야 되는데 지금 이곳에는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하고 이런 형태로 이제 입력이 되게 만들어 줄 거죠. 그때 이제 숫자 값을 이제 입력을 할 때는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와 공백만 입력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설정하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입력 마스크 대치 문제에 보게 되면 영이 있고 구가 있고 그렇게 크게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때 영과 구의 차이가 필수 요소냐 선택 요소냐 그 차이도 있고 그리고 영이라는 그 대치 문자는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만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는 공백, 공백도 이제 입력할 수 있게 그렇게 하라 그랬죠. 그러면 숫자하고 공백을 입력할 수 있는 게 우리 입력 마스크 대치 문자 중에 구가 있습니다. 해서 구를 이런 형태로 우리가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자 지정 기호를 입력할 때 구구구 빼기 구구구구 빼기 구구구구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사용자 지정 기호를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세미콜론 찍어주고요. 그 뒤에다 이제 저장 방식을 찍어줄 건데 우리가 이제 저장 방식에 쓸 수 있는 게 영 아니면 일 둘 중에 이제 하나요.
영은 지금처럼 이런 기호도 함께 이제 저장이 되게 해주는 거고요. 일이라는 거는 데이터, 데이터만 이제 저장이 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지금 문제에서 이제 기호도 함께 저장되게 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우리가 저장 방식을 영, 영이라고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세미콜론 찍어주고요. 그리고 입력될 자리에다가는 어떤 기호를 이제 표시해라. 우리 샵, 샵으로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되게끔 그렇게 이제 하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맨 뒤에다가 이제 샵, 샵 기호만 이렇게 이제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요 내용을, 요 내용을 우리가 입력 마스크 거기다 이제 작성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연락처라는 그 필드에 입력 마스크요. 입력 마스크 여기다가 그대로 아까 제가 썼던 거 그대로 이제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 삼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 보니까 성별이라는 필드가 있대요. 성별이라는 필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조회 속성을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고, 이 성별이라는 필드요. 요 성별이라는 필드는 지금 얘를 찍어서 우리 조회, 조회라는 곳으로 들어가 보니까 지금 현재 텍스트 상자로 되어 있죠. 여기에는 남과 여가 콤보 상자 형태로 이제 나타나게 그렇게 이제 하래요. 그러면 이 남이다 여다 이 데이터가 어딘가 우리 특정 테이블에 쿼리에 들어있는 게 아니죠. 우리가 직접 이제 값을 이제 입력을 해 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컨트롤 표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콤보 상자로 일단 만들어 주고, 그때 우리 행 원본 유형이요. 우리 데이터의 유형은 테이블이나 쿼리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값을 이제 입력하겠다라고 해서 값 목록으로 만들어주고, 그때 이제 행 원본에다가 우리가 남, 남이라고 쓰고 세미콜론 여하고 이렇게만 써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가 행 원본에다가 남, 여, 남 세미콜론 여하고 이렇게만 이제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콤보 상자 다 만든 거예요. 콤보 상자에다가 내가 값을 직접 입력을 해서 그 값을 이제 목록으로 표시해 달라. 그때 그 목록이 우리 행 원본에다가 남여 이렇게만 이제 작성을 해주면 끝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콤보 상자 이제 만들 거 다 만들어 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 보니까 새로운 레코드가 추가되는 경우에 탑승 횟수라는 그 필드요. 탑승 횟수라는 필드가 지금 이곳에 있죠. 이곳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일이 입력이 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래요. 그리고 왼쪽으로 이제 정렬되어 표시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탑승 횟수라는 거 요거 먼저 찍어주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필드 속성에서 일반, 일반이라는 탭으로 이제 이동을 해주고, 얘는 기본적으로 이제 일이라는 값이 입력되게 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제 기본값, 기본값에다가 우리가 숫자 일만 이렇게 이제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 데이터가 이제 나타낼 때 왼쪽으로 정렬이 돼서 표시되게 그렇게 이제 설정해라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 탑승 횟수의 형식이요. 형식에다가 우리가 이제 왼쪽으로 정렬돼서 표시되게끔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보니까 이제 왼쪽으로 정렬돼서 표시되도록 그렇게 이제 설정하라 그랬죠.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가 형식, 형식에다가 우리가 느낌표, 느낌표만 하나만 찍어주면 요 데이터, 탑승 횟수의 데이터가 이제 표시가 될 때 왼쪽으로 정렬이 돼서 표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형식에다가 이렇게 이제 느낌표를 붙여주면 왼쪽으로 정렬돼서 표시가 된다. 요거 이제 잘 기억하세요. 그럼 이제 오 번 문제까지 싹 다 이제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그럼 요거 테이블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요. 우리가 이제 여기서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저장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물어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예만 눌러주면 됩니다. 해서 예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통합 규칙이 바뀌었다. 그때 이제 테스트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물어보죠. 그럼 여기서 또 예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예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됐습니다. 아까 우리가 동그라미 일 번 문제는 문제 풀고 나서 이제 확인을 해줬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문제 보니까 고객명 필드에는 중복된 값이 이제 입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인덱스를 설정해줬고 우리가 필수 속성을 전부 다 이제 예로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놨죠. 그러면 우리의 고객 코드에다가 여기다 이제 똑같이 우리가 이제 에어, 에어 삼십일이라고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할게요. 그리고 요 고객명은 이제 반드시 입력되도록 그렇게 이제 필수 속성을 설정했으니까 그냥 입력을 안 할게요. 안 하고 그 옆으로 넘어갈게요. 그 넘어가서 우리가 이제 연락처, 연락처를 땅 하고 찍었더니 지금처럼 연락처, 전화번호를 이제 입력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떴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입력 마스크를 설정했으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샵기호로 쫙 표시가 되는 거 맞죠? 그럼 우리가 여기다 이제 공일공이라고 쓰고요. 여기다 이제 A가 됐든 B가 됐든 그런 문자를 이제 입력하려고 눌러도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제 숫자하고 공백을 이제 입력할 수 있게 해줬죠. 그래서 여기다가 띄어쓰기 한 칸 해주고 일, 이, 삼이요. 일, 이, 삼이라고 쓰고 뒤에다가 일, 이, 삼, 사라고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제 이동을 했더니 지금 여기에 가운데 자리 봤을 때 제가 공백도 입력을 했어요. 이렇게 했더니 공백도 이제 입력이 되죠. 그리고 성별에는 이 필드요. 이 필드에는 콤보 상자 형태로 지금처럼 남하고 여하고 이렇게 이제 나타났고, 그리고 탑승 횟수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일이라는 값이 입력이 되게 그렇게 우리가 기본값을 설정해줬죠. 그때 왼쪽으로 정렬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줬어요. 했더니 탑승 횟수라는 필드가 지금 요만큼이 있을 때 그때 이 값들이 전부 다 이제 왼쪽에 싹 다 이제 붙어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탑승 횟수 요거는 이제 열 번, 열 번으로 만들게요. 그래서 이제 엔터요. 엔터를 눌렀더니 고객명, 고객 현황이라는 그 테이블에 우리 고객명 그 필드에다가 값을 입력해야 됩니다. 이곳에 우리 고객명을 입력을 안 했더니 이렇게 데이터가 입력이 안 된다고요. 그럼 여기다 이제 중복된 값도 우리가 입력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놨죠. 그래서 여기다 유영호라고 그렇게 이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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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요. 엔터를 눌렀더니 이렇게 이제 중복된 값도 입력이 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싹 다 이제 풀고 확인할 거 확인 다 해줬습니다. 요 데이터는 제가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입력한 거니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레코드 삭제 클릭이요. 클릭하고 나서 한 개의 레코드를 삭제합니다. 그럼 이제 얘 눌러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테이블을 싹 다 이제 완성시키고 확인까지 다 해줬습니다. 그러면 요 고객 현황이라는 거 요거 이제 닫아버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테이블 완성하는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요. 이 번 문제 보니까 이제 운항관리라는 그 테이블이 있대요. 그 테이블에 보면 고객 코드라는 필드가 있는데 이 고객 코드는 고객 현황이라는 그 테이블에 고객 코드를 이제 참조를 한대요. 각 테이블 간의 관계는 이제 엠 대 일이다. 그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운항관리라는 그 테이블에 보게 되면 목적지 명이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 그 필드는 목적지별 요금이라는 그 테이블에 목적지명을 참조를 한대요. 그리고 두 테이블 간의 관계는 엠 대 일이다. 그렇게 나왔어요. 각 테이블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관계를 설정해라. 그렇게 문제가 나왔죠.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도구로 일단 먼저 이동을 해주고 여기서 이제 관계라는 거 요 아이콘 이제 클릭해주면 되겠죠. 클릭했더니 테이블 표시하고 이렇게 떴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가 관계 설정할 때 운항관리라는 테이블, 그리고 고객 현황이라는 요 테이블, 그리고 목적지별 요금이라는 요 테이블, 요 세 개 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관계를 설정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운항관리라는 테이블 더블 클릭해주고요. 고객 현황 더블 클릭, 그리고 목적지별 요금에서 더블 클릭이요. 이렇게 해서 세 개 테이블을 싹 다 이제 추가시켰죠. 그러면 요 테이블 표시, 요건 이제 X 버튼으로 닫아버릴게요. 그러면 일단 운항관리라는 요 테이블과 고객 현황이라는 요 두 개 테이블에 대해서 관계 설정을 먼저 하자고요. 그때 이제 각각 고객 코드, 고객 코드를 가지고 참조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운항관리라는 이 테이블의 고객 코드가 지금 이곳에 있고 고객 현황이라는 이 테이블의 고객 코드가 지금 이곳에 있죠. 그래서 이 고객 코드를 쭉 드래그해서 반대쪽 고객 코드에다가 드래그해서 그냥 갖다 놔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관계 편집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떴어요. 그때 고객 현황이라는 그 테이블의 고객 코드, 운항관리라는 테이블의 고객 코드하고 이렇게 나타났죠. 그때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각 테이블 간에 항상 참조 무결성을 유지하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이곳에 이제 체크 표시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고객 현황 그 테이블에 고객 코드가 이제 변경이 되면 이를 참조하고 있는 운항관리라는 그 테이블에 고객 코드도 따라서 이제 변경이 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 달래요. 그러면 관련된 필드를 이제 모두 다 업데이트해 달라. 이 두 번째 거 요거 이제 체크 표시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운항관리 그 테이블에 참조하고 있는 고객 현황이라는 그 레코드, 그 레코드나 목적지별 요금 테이블의 레코드를 삭제할 수 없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관련된 레코드는 모두 다 삭제, 여기에는 체크 표시를 지금처럼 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두 테이블 간의 관계 설정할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만들기, 만들기만 이제 땅 하고 클릭해주면 되겠죠? 해서 만들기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지금처럼 이 두 개 테이블 간의 관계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우리 운항관리라는 요 테이블과 목적지별 요금 요 두 개 테이블에 대해서 이제 관계 설정하자고요. 그때 이제 목적지 명이요. 목적지 명을 서로서로 이제 참조한다. 그렇게 이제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 목적지별 요금이라는 요 테이블의 목적지명이 지금 이곳에 있고 우리 운항관리라는 그 테이블의 목적지명이 지금 이곳에 있죠. 그래서 목적지명이라는 거 클릭을 한 다음에 쭉 들어가서 반대쪽 우리 목적지명에다가 갖다 놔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관계 편집하고 떴고요. 그때 이제 목적지별 요금이라는 그 테이블에 목적지명 그렇게 떴고 운항관리라는 그 테이블에 목적지명 이렇게 떴습니다. 그때 각 테이블 간에 항상 참조 무결성을 유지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 이곳에 이제 체크 표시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목적지별 그 요금 테이블에 목적지명이 변경이 되면 이를 참조하고 있는 운항관리라는 그 테이블의 목적지명도 따라서 이제 변경이 되도록 그렇게 설정하래요. 그러면 관련 필드 모두 업데이트 여기다 이제 체크 표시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운항관리 그 테이블에 참조하고 있는 목적지별 요금 테이블의 그 레코드를 삭제할 수 없도록 그렇게 이제 하래요. 그러면 관련된 레코드는 모두 삭제, 여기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체크 표시가 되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두 개 테이블 간의 관계 설정할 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주면 돼요. 그럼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만들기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되겠죠. 해서 만들기에서 클릭이요. 클릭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 두 개 테이블 간의 관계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설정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관계 설정할 거 다 해줬죠? 그럼 요거 이제 닫기 눌러서 우리가 닫아버리자고요. 해서 우리가 닫기에서 클릭이요. 클릭했더니 저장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물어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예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예에서 클릭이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이 번 문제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문제요. 삼 번 문제 보니까 여성 고객이라는 그 엑셀 파일이 있대요. 그 파일에 대해서 연결 테이블을 작성해라. 그렇게 나왔어요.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엑셀 파일을 가지고 올 거니까 우리가 외부 데이터 이곳을 이제 한번 땅 하고 찍어주고요. 우리는 이제 연결 테이블을 작성할 거예요. 그때 이제 엑셀 파일을 가지고 갈 거니까 엑셀 요 아이콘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하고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짜잔하고 떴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파일의 이름, 해당 경로 이제 찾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찾아보기 위해서 클릭이요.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파일 열기하고 뜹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당 경로 찾아가야죠. 그래서 우리가 C 드라이브 찾아가고요. 우리 길벗 컴활 일 급에서 더블 클릭이요. 공이 엑스엑스에서 더블 클릭, 공삼 우리 기본 모의고사 더블 클릭이요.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엑셀 파일이 쭉쭉쭉 떴습니다. 그 중에서 여성 고객이라는 그 엑셀 파일이 지금 여기 있으니까 요 파일을 선택해주고 여기서 이제 열기를 땅 하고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열기에서 클릭이요. 클릭했더니 해당 경로가 이렇게 쭉쭉쭉 들어갔어요. 자, 요 파일에 대해서 우리가 연결 테이블을 작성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우리가 마지막에 있는 연결 테이블을 만들어서 데이터 원본의 연결 요거 이제 클릭해 주면 되겠죠. 해서 마지막 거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해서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스프레드시트 연결 마법사하고 이렇게 짜잔하고 떴어요. 그때 이제 문제에서 뭐 특정 범위에 들어있는 그 값을 써라, 특정 이름에 있는 그 값을 써라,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워크시트 표시 요걸로 이제 만들어 놓고 지금처럼 여성 고객 요게 이제 선택이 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음 버튼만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면 지금처럼 첫 행에 첫 행에 열 머리글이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봐요. 우리 문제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첫 번째 행은 필드의 이름으로 할 것 그렇게 되어 있죠. 해서 우리 첫 행에 열 머리글이 있다. 요거 이제 체크 표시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다음이요. 다음 버튼 누르고 넘어갔더니 지금처럼 연결 테이블 이름 써라 그렇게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여성 고객, 여성 고객으로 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냥 여기서 이제 마침 버튼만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여기서 이제 마침이요. 마침 버튼 눌렀더니 여성 고객 테이블을 이 경로에 들어있는 그 파일에 연결했습니다. 그렇게 떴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되겠죠. 해서 우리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여성 고객이라고 해서 연결 테이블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여성 고객 요거 이제 더블 클릭해 보면 아까 우리 요 엑셀 파일에 들어있던 그 데이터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짜잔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전부 다 입력이 됐습니다. 그럼 요 테이블은 이제 닫아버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우리 삼 번 문제 끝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디비 구축에 있는 요 세 문제를 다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요 세 문제도 풀어봤을 때 뭐 크게 딱히 엄청나게 어려운 건 없었죠. 근데 우리가 이제 테이블 완성하는 그 문제에서 중복 데이터 검색 쿼리 그거 이제 작성하는 거 있었어요. 그 쿼리 만드는 것도 뭐 크게 어려운 그런 내용은 없었지만 이런 문제를 이제 많이 안 풀다 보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요걸 이제 해결을 못 한다고요. 그래서 요 문제 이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문제를 계속해서 풀어봤을 때 입력 마스크를 설정해라, 아니면 유효성 검사 규칙을 설정해라, 그런 문제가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런 것들을 쓰는 방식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특정 데이터를 우리가 이제 왼쪽으로 정렬시킬 때는 우리가 해당 필드를 선택해주고 형식에다가 느낌표 찍는다. 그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 문제도 여러분들이 액세스 파일을 직접 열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헷갈리거나 잘 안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 때는 꼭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